세워놓은 다음에 그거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들을 세워나가는 거죠. 저도 예전에는 하고 싶은 거 많은데 정리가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바인더를 쓰면서 굉장히 정리가 많이 됐어요. 요걸 하다가 이제 에버노트를 만난 다음에 이걸 던져놓고서 이걸 안 썼었어요, 사실은. 근데 에버노트를 하다 보니까 누락되는 부분이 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시간 관리랑 할 일 관리 부분은 핸드폰이나 뭐 앱 같은 것도 저 많이 써봤거든요. 근데 여기서 종이 위에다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더라고요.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시간 관리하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주간 스케줄을 많이 얘기를 해요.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한눈에 보는 거. 일 년이 오십이 주거든요. 여러분이 시간을 관리하시려면은 주간 스케줄로 쓰시는 게 좋아요. 예. 그래서 제가 이 바인더 교육도 하고 싶어가지고 이 바인더 강사과정 교육을 받았어요. 마스터라고 해가지고. 그래서 십이월 오일이었나요? 그때 부산에서 강의를 하고 일월,
일월 칠 일.
일월 칠일이죠. 일월 칠일날 이 장소에서 또 진행을 하거든요. 그래서 요것도 소그룹으로 열 명씩만 이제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저는 소그룹으로. 그래서 혹시 신청하실 분들 계시면은, 어, 말씀을 드릴 거고요. 요거는 이제 비용이 바인더가 육만 원이에요. 바인더는 육만 원이고 교육비는 삼십만 원인데 제가 이 교육을 이천십일 년도에 알았어요. 근데 비용이 사실 부담이 되다 보니까 교육을 안 받고 요게 이 바인더 교재거든요. 성과를 지배하는 바인더의 힘. 요거는 메모해 놓으셨다가 나중에 책을 꼭 읽어보시면 좋아요. 요게 이거에 대해서 잘 설명이 돼 있습니다. 성과를 지배하는 바인더의 힘. 그래서 성과를 만들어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. 제가 아시는 분도 우리 김순희 선생님도 그렇고 대전에도 한 목사님 계시는데 그분도 바인더를 만나고 완전 팬이 돼버리셨어요. 그래서 성도님들한테 이 바인더 쓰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 부부가 성과가 안 나는데 이 바인더를 쓰고 나서 매출이 점프를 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다 팬이 돼버리는 거예요. 종이 위에 기록하는 게 그만큼 효과가 크다라는 거죠. 예. 그래서 제가 이천십일 년도에 이 교육을 아는데 비용이 부담이 되다 보니까 사 년 동안 교육을 안 받고 그냥 혼자 나름대로 썼었어요. 근데 작년에 교육을 받으면서 성과가 나기 시작을 해서 지금은 매출이 좀 많이 올랐어요, 개인적으로. 네, 걷다 놓으세요.